여러분, 미국에서 차 사실 계획 있으세요? 그렇다면 잠시만요. 조만간 자동차 가격표에 숫자 사십만 원이 그냥 추가될지도 모릅니다. 이게 대체 무슨 일이냐고요? 자, 핵심만 딱 짚어드릴게요. 첫째, 미국이 중국의 조선업 독주를 막고 자기네 조선업을 살리겠다며 칼을 빼들었습니다. 이름하여 미국판 조선업 부흥 프로젝트. 둘째, 그래서 꺼낸 카드가 바로 외국산 자동차 운반선에 대한 입항 수수료 폭탄입니다. 미국 항구에 들어오려면 자동차 일 대당 최대 삼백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사십만 원의 통행세를 내라는 거죠. 완전 봉기 김선달이 따로 없죠? 셋째, 이게 왜 우리에게 중요하냐? 이 세금 누가 낼까요? 결국 자동차 값에 고스란히 반영돼서 미국 소비자들이 다 떠안게 될 가능성이 높고요. 무엇보다 이런 배를 가장 많이 만드는 한국과 일본의 해운, 조선업계는 그야말로 날벼락을 맞은 겁니다. 아니, 우리가 왜 중국 때문에 등 터져야 하냐, 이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 것 같네요. 물론 미국 조선소가 이런 배를 만들 능력도 비용도 안 된다는 비판도 쏟아지고 있는데요. 자국 산업을 살리려는 미국의 이기적인 큰 그림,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전 세계 자동차 시장에 거대한 태풍을 몰고 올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